이찬원의 공식 계정에서 놀라운 정보가 공개됐다. 팬들이 기다리는 것은 무엇인가? 팬들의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일일 팬들 사이에서는 전례 없는 사건이 발생하며 이찬원에 대한 기대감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 최근 그의 공식 소셜미디어 계정에서 비공식 자료가 공개되면서 팬들은 놀라움과 기대감으로 가득 차게 되었다. 이 업데이트는 팬들에게 여러 가지 중요한 정보를 암시하며 그의 새로운 활동에 대한 다양한 추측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이번 업데이트는 그동안 숨겨져 있던 이찬원의 미래 활동에 대한 단서들을 드러낸 것으로 팬들은 그 속에 숨겨진 의미와 메시지를 해석하는 데 몰두하고 있다. 과연 팬들이 왜 이러한 반응을 보였는지, 그리고 공개된 자료는 무엇을 의미하는지 함께 살펴보자. 일. 이찬원 공식 계정의 변화. 이찬원의 공식 에스엔에스 계정은 그동안 꾸준한 활동을 보여왔지만 이번처럼 팬들에게 새로운 자료를 공개한 경우는 드물었다. 그가 공식 계정에서 업데이트를 진행한 것은 팬들이 오랫동안 기다려온 소식이며 예고 없이 진행된 만큼 팬들의 기대와 궁금증이 더욱 커졌다. 이번 업데이트는 단순한 이미지나 동영상의 공개가 아니라 이찬원의 새로운 음악 프로젝트와 관련된 정보들이 포함되어 있다는 점에서 특별한 의미를 지닌다. 팬들은 공개된 이미지 속에서 음악 관련 장비와 스튜디오의 모습이 포착된 것을 보고 그가 새로운 앨범을 준비 중일 가능성에 대해 기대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이찬원이 곧 새로운 음악을 선보일 것이라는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는 것이다. 이. 팬들의 열띤 반응. 이찬원의 공식 계정 업데이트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팬들은 다양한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열띤 반응을 보였다. 특히 그의 미공개 자료가 드러난 직후 팬들은 기대와 흥분으로 가득 찬 댓글과 게시글을 쏟아냈다. 이찬원이 드디어 돌아온다는 반응과 그가 준비 중인 새로운 프로젝트는 무엇일까라는 질문이 주를 이루며 팬들은 그의 다음 행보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다. 이번 업데이트에서 사용된 배경 색상이나 이미지의 구성에 대해 팬들은 여러 해석을 내놓고 있다. 과연 이 요소들이 그의 다음 앨범 컨셉을 암시하는 것인지, 그 배경에 어떤 깊은 의미가 있는지에 대한 다양한 추측이 이어지고 있다. 삼. 음악적 변화의 신호탄. 이번 업데이트에서 공개된 자료들은 이찬원이 음악적으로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음을 시사한다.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 스타일을 고수해왔지만 이번 자료에서는 새로운 장르나 스타일을 시도할 가능성이 높다는 추측이 나오고 있다. 몇몇 팬들은 이찬원이 트로트의 틀을 넘어서 새로운 음악적 도전을 준비하고 있다는 분석을 내놓고 있으며 이러한 변화는 그의 음악적 성장과 발전을 암시하고 있다.
팬들은 이찬원이 기존의 감성적이고 따뜻한 트로트 스타일을 넘어 더 깊고 강렬한 감정 표현을 담은 새로운 음악을 시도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다. 이를 통해 그는 더 넓은 대중의 사랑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다. 사. 팬들과의 소통. 이찬원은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는 아티스트로 알려져 있다. 그의 공식 계정 업데이트는 팬들과의 직접적인 소통을 위한 계기가 되었으며 팬들은 그의 다음 활동에 대한 정보를 더욱 기대하고 있다. 이번 업데이트는 단순한 정보 공개에 그치지 않고 팬들과의 상호작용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나아갈 가능성이 크다. 팬들은 이찬원이 다양한 이벤트나 콘서트를 통해 팬들과의 유대감을 강화할 것이라는 기대를 하고 있다. 이는 그의 다음 활동에 있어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이다. 오. 다음 활동에 대한 기대감. 팬들 사이에서 가장 큰 관심을 받고 있는 주제는 이찬원의 다음 활동에 대한 예고다. 이번 업데이트는 그의 향후 활동을 암시하는 중요한 단서들을 제공하면서 팬들의 기대감을 더욱 증폭시켰다. 팬들은 그가 준비 중인 프로젝트와 새로운 방향성에 대해 심도 깊게 분석하며 그에 대한 관심을 더욱 높이고 있다. 팬들은 이찬원의 공식 계정에서 공개된 이미지와 문구에서 숨은 메시지를 찾으려 하고 있으며 이번 업데이트가 그의 음악적 성숙과 발전을 의미한다고 해석하고 있다. 이러한 점에서 이찬원의 음악 여정은 그의 트로트 스타로서의 이미지를 넘어설 가능성이 높다. 육. 새로운 장르에 대한 도전. 이찬원의 이번 업데이트에서 드러난 또 하나의 중요한 사실은 그가 새로운 장르에 도전할 가능성을 암시하는 것이다. 팬들은 그가 기존의 트로트에서 벗어나 다양한 장르를 시도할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고 있으며 이는 그가 음악적으로 더욱 성숙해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이다. 그의 보컬은 트로트뿐만 아니라 발라드, 팝, 록 음악 등 다양한 장르에서 강한 존재감을 드러낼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이찬원이 공개한 음악 관련 자료들은 이러한 변화를 암시하는 것으로 해석되고 있으며 팬들은 그의 다음 앨범이 더욱 성숙하고 다채로운 감성을 담아낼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다. 이는 그가 기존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더 폭넓은 대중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기반이 될 것이다. 칠. 팬들과의 교감이 중요한 요소. 이찬원의 팬들은 그의 음악적 여정에서 그가 트로트에만 머물지 않고 더 넓은 음악적 영역에서 활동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믿고 있다. 팬들과의 상호작용은 그의 다음 활동에 있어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이며 이를 통해 그는 더욱 큰 사랑을 받을 수 있을 것이다.
이찬원은 그동안 온라인 팬미팅, 에스엔에스 소통, 다양한 팬 이벤트 등을 통해 팬들과의 교류를 활발히 해왔으며 이번 업데이트 역시 이러한 상호작용을 강조하는 방향으로 나아갈 가능성이 크다. 팬들은 그의 다음 활동에서 더욱 강화된 소통을 기대하고 있으며 이는 새로운 콘텐츠와 이벤트를 통해 이루어질 수 있다. 팔. 앞으로의 여정. 이찬원의 공식 계정 업데이트 이후 팬들은 그의 계정에서 더 많은 상호작용을 기대하고 있다. 팬들은 이찬원이 다음 활동에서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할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고 있으며 이는 그의 음악적 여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그의 다음 활동은 단순히 음악적 성과에 그치지 않고 팬들과의 특별한 유대감을 통해 더욱 의미 있는 여정이 될 것이다. 이번 업데이트는 팬들에게 이찬원의 다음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고조시키며 그가 어떤 새로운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는지에 대한 궁금증을 증폭시키고 있다. 이찬원의 음악적 도전과 성장은 팬들에게 큰 희망이 될 것이며 그의 다음 앨범은 새로운 음악적 세계를 열어줄 것으로 기대된다. 구. 결론. 이찬원의 공식 계정에서 공개된 놀라운 정보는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으며 그에 대한 기대감이 날로 고조되고 있다. 그의 새로운 음악 프로젝트와 관련된 다양한 추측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팬들은 그의 다음 활동에 대한 정보를 이거리 기다리고 있다. 이찬원은 팬들과의 소통을 바탕으로 더욱 성숙하고 다채로운 음악적 여정을 이어갈 것이며 그의 음악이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기회를 만들기를 바란다. 이찬원의 공식 계정 업데이트는 팬들에게 단순한 정보 공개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으며 앞으로의 음악적 변화와 성장에 대한 기대감을 증폭시키고 있다. 팬들은 그의 다음 앨범을 기다리며 그의 음악 여정에 함께 할 수 있는 기회를 소중히 여기고 있다. 앞으로 이찬원의 음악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그리고 팬들과의 특별한 교감이 어떻게 이루어질지 기대가 되는 시점이다.